어? 안녕, 네. 어? 남의 사랑을 방해하면 심술꾸러기라네. 그렇겠지. 어? 사유 아냐?
어? 이등 오빠! 정말 오랜만이다, 츄.
웬일로 마사토랑 같이 안 있고?
마사토 감기로 앓아 누웠다, 츄. 완전히 압이 빠졌다, 츄.
병문안 선물인가 보지?
그렇다, 츄. 오다이바크 비디오가 10개나 있는 세트가 나왔다, 츄. 이걸 보면서 정신을 주무장한 다음 감기를 이겨내는 거다, 츄. 현장으로 출동! 출동! 출동이다, 츄!
한 편당 2시간씩만 잡아도 20시간인데 저래서야 마사토 감기가 나을 틈이나 있을까? 하긴 걱정해주는 여자친구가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하지. 에휴. 란이 여기 있나? 어?
어?
많이 기다렸지? 어, 왜 그래?
아, 그냥 방금 누가 를 쳐다보는 것 같아서요. 아이, 내가 잘 맞나 봐요. 자, 어서 외출해요.
<laughs> 어디 갈까?
야마토 오빠가 알아서 결정해요.
아, 그럼 남자는 괴로워 시련은 문어빵의 맛이란 영화 보러 갈까?
네, 완전히 아저씨 취향이네.
뭐, 아저씨 취향이라고?
찬바람이 가슴을 후벼 파는군. 이제 그만 란을 포기하고 마음을 추스릴 때가 온 걸까? 그게 가능하다면 이렇게 청슬진 않을 텐데.
울먹울먹 유야, 남자를 말했다.
해물라면 2개, 짬뽕라면 2개!
네, 알겠습니다.
어서오세요.
가다랭이로 낸 도쿄라면 꼬들꼬들하게 삶아낸 면과 담백한 국물이 일품. 비결은 돼지 기름에 있음. 단 누린내를 제거하는 방법은 알 수 없음. 그리고 어?
와, 미유 미유다. 내 사랑, 그대는 나의 운명. 잘 있었어, 미유 미유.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요. 아!
이봐, 스케이트보드 소년. 여기선 스케이트보드를 타면 안 되는 걸 몇 번이나 말해야 알아듣겠어?
아, 오늘은 사복 차림이네. 함정 단속하는 거야.
단속이 아니라 설교를 하는 거야.
그런 건 필요 없으니까 빨리 사랑하는 미우미우에 교착해주세요.
이것도 안 돼. 잘 금지라고.
저기 있잖아, 나오키치.
왜 그래, 미우미우?
날 좋아해주는 마음은 정말 고맙지만 미유는 이미 운명의 상대가 있는걸. 정말 미안해.
그럼 혹시 설마?
그래, 야마토 오빠랑 미유는 벌써 약혼인걸.
약혼.
이제 분위기 파악이 됐냐?
너무해. 왜 나한테만 가혹한 거야? 나의 땡은 언제 뜨는 거냐고.
나 머리야. 야, 조심하란 말이야. 사람 많은 데서 스케이트보드를 타니까 부딪히잖아. 어? 이봐, 괜찮아? 정신 차려. 나오키치잖아.
사실 아깐 나의 운명인 미우미우한 혼자가 있다는 얘기를 듣고 세상에서 버림받은 느낌이었어요.
충고하겠는데 그런 걸 업자득이라고 하는 거야. 애당초 남의 애인을 넘보는 것부터가 잘못된 거라고.
내가 남의 애인을 넘본 게 아니라 어쩌다가 반해버린 상대 남의 애인이었던 것뿐이에요. 꼭 운명신한테 농락당하고 있는 뿐이라고요.
네 마음은 알겠지만 아무리 그럴싸한 구실을 갖다 대도 남의 애인을 좋아한 건 네 잘못이야.
또 알아요. 하지만
사랑하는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포기할 줄도 알아야 돼. 그게 진짜 사나이 아닐까?
머리지만 안 되는 걸 어떡해요.
야, 그런 멋진 말도 할 줄 아냐?
란!
니들 언제 속 얘기까지 할 만큼 친해졌어?
내 동생이랑 내 친구가 다정하게 앉아 얘기하니까 내 마음이 다 뿌듯한걸.
어쩐지 그런 얘기였구나. 어쨌든 미우는 포기하도록 해.
알아요.
새로운 사랑을 찾아봐. 넌 아직 중학생이잖아. 시간은 얼마든지 있다고.
그럼 유야 말이 맞아. 그나저나 맞다 친구, 답이 척척 나오는 걸 보니까 여자 때 마음고생 좀 했나 보구나.
그게 다 누구 때문인데.
왜 그러냐 이거?
나오키, 그거 다 마시면 곧장 마시타로 돌아가. 알겠냐?
왜 그래야 되는데?
네가 없으면 아버지 일은 누가 도와드려?
정식으로 휴가 받았으니까 괜찮나?
돌아가.
안 갈 거야. 시부야에서 새로운 사랑을 찾을 거라고.
돌아가.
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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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왜 동생을 못 보내서 안 다냐?
그래, 모처럼 시부야까지 왔는데 다 가야지.
역시 란랑이랑 이화형이 최고야.
오케이.
그럼 볼링이나 치러 갈까?
좋아.
볼링 말고 서점에 가서 책 보는 건 어때?
싫어.
게임방이나 갈까?
좋아.
게임방은 무슨, 그냥 음료수 하나씩 들고 공원에 가서 느긋하게 낮잠이나 자는 건 어떨까?
싫어.
다츠키치, 너무 돈 안 들이고 놀려고 하는 거 아니냐?
어, 친구. 난 슬프다. 너무 슬프다고. 어째서 진실을 외면하는 거냐고.
대체 그 진실이 뭔데?
돈이 없다고. 요즘엔 통 알바를 안 했거든. 아, 기죽어.
이거 너무한다 진짜.
그렇게 기죽어 있을 시간에 노력이라도 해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아르바이트 말고도 얼마든지 있으니까 말이야.
일하지 않고도 돈을 벌 수 있단 말이야.
30분에 5,000엔이야.
진짜야? 세상에 이런 다 있다니. 고마워, 역시 친구밖에 없다.
고마워할 것까지는 없어. 그나저나 치키치, 나랑 겨뤄보자.
뭘 말이야?
나보다 빨리 못 먹으면 상금을 손에 넣는다고 해도 데이트는 없어. 대신 내가 란이랑 데이트.
뭐?
<laughs> 바나나랑 라면 빨리라면 모르지만 카레 빨리 먹기라면 막상막할걸? 점심을 거른 내가 훨씬 유리해.
저기, 유야 형, 혹시 우리 형한테 감정 있어요?
어?
야, 나오키.
어.
내가 너무 기죽어 있을까? 힘내란 의미로 그러는 거라고. 안 그렇지, 친구?
마음대로 생각해.
쑥스러워하는 것 좀 봐. 이들 난 언제 봐도 정말 좋은 녀석이야.
좋은 녀석, 좋은 녀석, 좋은 녀석!
저기, 유야 형, 괜찮아요?
자, 이 카레입니다. 30분 안에 다 드면 5,000엔 드립니다. 인도인은 거짓말 안 합니다.
아니 뭐야, 지금 그 말은?
그렇습니다. 전 태어나서 요강물로 첫 목욕을 한 선수 사카인이지요.
뭐야, 우리나라 사람이었잖아. 아깐 왜 인도 사람인 척한 거야?
하여튼 우리나라 사람 소심하다니까.
맞아, 우리나라 사람은 원래 소심해.
자, 준비! 시작! 종료! 매운 게 당연하문이다.
입이 얼얼해.
이게 바로 우리 가게의 명물인 김치 카레입니다. 감사합니다. 한 분당 3,000엔입니다.
나오키, 미안하지만 돈 빌려줘.
아, 참. 아, 어쩌지, 형? 나도 3,000엔이 안 되네.
아, 그럼 라니 좀 빌려줘.
아, 빌려줘야지 어쩌겠냐. 다즈키치, 대신 내일 꼭 갚아.
고마워, 감격이야. 난 세찬 비에도 굴하지 않고 세찬 바람에도 지지 않는 강한 사람이 되고파.
어머나!
왜 그러는데, 란?
어머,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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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내 핑크색 개구리 지갑이 없어졌어!
개구리야, 개구리야 어딨니?
형, 지갑이 부르고 나와.
아, 하긴 그래.
내 귀여운 개구리가 어디로 사라진 거지? 아, 분명히 여기서 격투게임 할 때만 해도 지갑이 있었는데.
란, 오늘은 지갑 같은 건 접수되지 않았다는데 어쩌지?
정말? 그 말은 결국 격투 할 때까지 다리란 말이야. 내가 좋아하는 지갑도 잃어버리고 그건 안 돼. 반드시 반드시 찾아내고 말겠어.
아, 란!
라고 일이 해결되냐?
유야 형은 어디 가는 거야?
그야 당연히 란이랑 같이 지갑 찾으러 가는 거지.
힘내라 친구! 플레이! 플레이! 내 친구!
너도 찾아 뺀더라.
아, 그거야 당연하지.
명심해 다치키치.
오케이.
잃어버린 지갑 하나 못 찾아주는 녀석은 란의 애인이 될 자격이 없다고 봐야 돼. 만약 내가 먼저 란의 지갑을 찾으면 넌 란의 곁엔 얼씬도 못하게 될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친구.
자, 이거. 어머나, 정말로 지갑을 찾아냈네. 당연하지, 란. 하지만 뭐 때문에 그렇게 필사적으로 찾은 거야? 당신을 위해서라면 목숨도 바칠 수 있어. 맹세하지. 유야 씨, 유야. 란.
야, 형. 제정신이에요. 가로등엔 왜 입을 맞추고 그래요?
그건 그렇고 넌 왜 날 졸졸 따라다니는 거야? 난 지갑 찾느라고 바쁘니까 넌 새로운 사랑이나 찾으러 가보라고.
그건 나중에 하죠 뭐. 나도 유야 형이랑 같이 개구리 지갑 찾을래요.
뭐? 나오키, 도와준다면서 왜 그러고 서 있어?
그런데 유야 형, 란란은 우리 형 여자친구잖아요.
응?
그런데 왜 유야 형이 란란의 지갑을 찾는데 열심히해요? 왜냐고요?
그건 말이야. 아, 나는 친구, 아 그래, 친구니까 그렇지. 친구의 부탁을 모른 척할 순 없잖냐.
나는 부탁한 적 없는데.
그랬었나?
그래서 내가 생각해봤네요. 혹시 유야 형은 란란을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웅한테 차갑게 대하는 거 아니에요? 아떼 말테죠. 진짜 봐.
네, 개구리. 제발 나쁜 사람이 주워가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야, 정신을 어디다가 팔고 다녀?
고토부키라! 너 왜 그러냐? 완전히 웃긴 눈을 해가지고. 너희들 혹시 내 지갑 못 봤냐?
뭐?
너 설마 우리한테 돈 주는 작정이야? 누가 손을 떼는다고 그래? 내 지갑 못 팔냐고 묻고 있잖아, 내 지갑! 네 지갑이 뭔지 우리가 어떻게 아냐고! 핑크색에 개구리 그려져 있는 지갑인데 이렇게 흔들면 딸랑딸랑하고 멋진 방울 소리가 나는 거야.
뭐야? 그러니까 지금 우리 보고 네 지갑을 찾으란 소리냐?
눈치 봐. 우리가 네 심부름꾼이냐? 누가 찾을 줄 알아? 딸랑딸랑 알았지? 꿈 깨라. 우린 절대로 안 찾을 거야.
어?
그래, 바로 이 소리. 인데.
개구라, 개구라, 어디 숨었니? 대답해.
이봐!
어?
거기 서지 못해!
란, 대체 무슨 일이야?
아무래도 저 녀석이 내 지갑을 슬쩍 가져간 것 같아!
뭐야, 슬쩍해? 이 녀석, 거기 서라, 지갑 도둑!
유야 형, 아까 나한테 메인을 넘보는 건 나쁘다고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경우가 달라. 난 타츠키치가 나타나 훨씬 전부터 란을 좋아하고 있었다고. 그런데 녀석이 중간에 끼어들어서 가란 거야.
그건 다 변치 들리는데. 그녀를 위해서 포기할 줄 아는 게 진짜 사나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다 빈말이었어요.
사랑하는 여자의 행복을 위해 깨끗이 단념할 수 있다면 진짜 사나이지. 하지만 싸우고 또 싸우고 끝까지 싸워서 사랑하는 여자를 차지하는 것도 진짜 사나이다. 그러니까 난 미안해. 반드시 란의 마음을 차지해서 란의 남자가 되고 말겠어.
유야 형.
거기서!
응?
뭐야, 육상선수였던 날 끝까지 쫓아오다니 도대체 어떻게 된 여자야?
이봐! 거기 서지 못해! 내 개구리 지갑을
거기 서라! 지갑 도둑!
난난! 내가 있으니까 안심해도 돼! 반드시 내가 지갑도둑을 잡고 말 거라고!
나오키 그만둬!
위험해!
너 혼자서 위험해!
미리 가서 길을 막아주지? 예! 아, 지갑도둑은 어디 갔나? 란나는 아무래도 잃어버린 것 같다.
마사토의 열이 내려가서 정말 다행이다, 츄. 안심이다, 츄.
아우, 아파라.
이봐! 여기 번화가다, 츄! 스케이트보드는 공원에서 타라고!
미안해요. 나중에 정식으로 사과할 테니까 화 풀어요. 지금은 지갑도둑을 추격 중이라서요.
지갑 도둑! 중학생 형사 긴급 출동이다, 츄!
아니, 이럴 수가.
좋아, 이제 포그라는 지다. <laughs> 제법 발이 빠르지만 이제 도망칠 구멍은 없을걸.
야, 이러지 말라고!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래?
내 지갑을 슬쩍했잖아. 자, 어서 돌려주시지.
이 지갑을 내가 어떻게 알아?
어?
야! 누굴 물러보는 거야?
란!
다치겠지?
여기 나한테 맡겨두라고. 이런 건 남자가 해결해야 해. 그게 애인의 도리 알싸?
뭐라고? 원숭이같이 생긴 주제에 어서 설쳐!
원숭이를 얕봤다가 큰 코 다칠걸. 오케이! 오케이! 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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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비요!
다치겠지 너무 멋있다.
오케이! 이건 마치다 블랙 설명해드리죠. 마치다 블랙권이란 쿠로이 다츠키의 7가지 초능력 중에 하나로서 파라파라 댄스의 동작을 격투기로 변형시킨 초능력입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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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발상은 좋은데 효과가 전혀 없잖아.
춤을 변형시킨 거니까 그렇지 뭐.
이건 보너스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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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다치겠지.
뒷일은 나한테 맡겨둬. 이야!
정 그렇게 나온다면.
엄마야! 난나! 많이 기다렸지?
가끔은 방황하는 사랑의 사냥꾼, 또 가끔은 정의의 용사. 마치다의 미니블랙 쿠로이 나오키가 지금 등장했다고. 목표물 확인! 발사!
잘했어, 나오키치.
<laughs> 난나한테 칭찬받았다. 아이고 머리야.
자, 험한 꼴 당하기 싫으면 순순히 항복하는 게 좋을걸?
천만에 누가 할 줄 알고!
위험해! 란!
친구!
유야 형!
친구!
이봐, 유야, 너 괜찮은 거야?
끄떡 없으니까 정말. 그나저나 빨리 지갑 도둑이나 잡아.
유야 형 많이 다쳤어요? 왜 그런 미련한 짓 한 거냐고요?
자신의 몸을 던져 사는 여자를 구한다. 사나이가 할 수 있는 일, 그것보다 더 의미 있는 게 있을까?
유야 형, 당신은 진짜 진짜 멋진 남자예요. 사나이 중에 사나이, 남자 중에 남자, 그야말로 진짜 사나이. 영어로는 the man. 나 정말 감동 먹었어요. <laughs>
틀림없어. 란의 지갑이야.
제발 용서해주세요. 하지만 도래는 절대 않았어요.
진짜인지 아닌지는 지갑 안을 보면 알 수 있지.
어? 별로 없어. 텅 비었다고?
아, 뭐라고?
말도 안 돼! 나 정말 돌에 손 안 댔다고!
그럼 왜 지갑에 5엔밖에 없는 거야?
내가 알게 뭐야?
거짓말은 도둑질의 시작. 즉 도둑은 거짓말쟁이란 뜻이지. 내 경험으로 봐서 틀림없다고.
아니, 그 녀석이 훔치지 않은 건 사실이야.
오케이.
왜냐면 내 현재 재산이 507원이 막걸람. 막걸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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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걸람.
그것 봐라. 오케이.
뭐, 어찌됐건 내가 아끼는 개구리 지갑도 다시 찾았고 지갑 도둑도 오빠한테 넘겼으니까 모든 게 깨끗이 끝났어.
나도 란의 남자친구로서 고생한 보람이 있었다고.
뭐, 솔직히 마치다 블랙권은 전혀 도움이 안 됐지만 말이야.
너무해. 그건 상대를 방심시키기 위한 작전이었어.
그래도 너무 황당한 건 사실이었잖아.
유야 형, 서운하죠? 따지고 보면 우리 형만 활약한 건 아닌데. 유야 형. 유야 형.
난 사람 서툰 남자니까.
어? 유야 형. 미련 없이 돌아서는 저 뒷모습. 유야 형, 너무너무 멋있어요. 이제부터는 유야 형을 사부님이라고 부르게 해주세요. 나도 사게 서툰 남자가 될게요. 멋진 남자가 되겠어요.
도둑은 어딨냐, 쭈!
아.
회오리 공격! 도둑을 체포했다, 쭈! 실수다! 괜찮아, 쭈! 미안하다, 쭈! 내 이상 없음! 호수도 이상 없음! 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 우와!
하루에 두 번씩이나 부딪히다니 당신 하늘이 정해준 나의 짝에 틀림없어. 당신은 나의 운명적인 사랑이야.
이거 너
내 사랑.
있잖아, 나오키치. 사유한텐 이미 마사토란 남자친구가 있어.
드디어 드디어 만났어, 만났다고. 내 운명적인 사랑.
무슨 소리를 해도 소용없겠는걸.
내가 노래 한 곡 줄까?
첫눈에 내게 사랑을 비비 비비비 비비용하고 고셨다네.
임자 있는 사람만 좋아할 팔자인가 보군.